천구백오십 년 미국 필라델피아의 한 초원.
Enlighten me, would you? What on earth are we looking for here?
Well, we will see when we get there. Is five one zero over there?
신고를 받고 출동한 두 명의 경찰관. 그런데 그때
What is that?
Found something?
그들은 무언가를 발견하고 깜짝 놀라는데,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in my life.
What the hell is that?
그것은 초원을 가득 메우고 있는 젤리였다. 경찰관들이 발견한 것은 하얀 빛을 띤 반투명한 점액체로 손으로 만지면 쉽게 부서질 만큼 무르고 끈적끈적한 점성이 있어 마치 젤리처럼 보였는데, 이러한 물질이 무려 가로 일 점 팔 미터의 너비로 초원 위를 뒤덮고 있었다.
Is it a jelly? I don't think it's edible.
Me too. I don't taste or smell anything.
하지만 아무 냄새도 맛도 느껴지지 않았고,
I've been coming and going here for over ten years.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It's strange indeed.
이곳을 오간 지 십 년이 넘은 경찰관들도 생전 처음 보는 광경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수수께끼의 물질이 그 후에도 계속해서 발견됐다는 것이다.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 텍사스에서는
What is this? Why is it in my yard?
시빌 크리스티앙이라는 중년의 여성이 자신의 집 정원에서 이와 비슷한 물질을 발견한다. 이건 역시 반투명한 점액체로 마치 젤리처럼 보였는데 흰색이 아닌 보랏빛을 띠고 있었고 성인의 발만한 크기로 그리 크진 않았지만 같은 물질들이 네다섯 개 정도 더 흩뿌려져 있었다.
이렇듯 그 크기와 색깔, 개수 등은 조금씩 달랐지만 마치 젤리처럼 보이는 점액체라는 공통점을 가진 이 물질들은 그 외에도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 매사추세츠, 천구백구십육 년 호주 캠프턴, 최근 이천십이 년 영국 도싯 등 시대와 나라를 가리지 않고 전 세계 곳곳에서 발견됐는데, 이러한 사실은 각국의 언론을 통해 알려지며 사람들로부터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다. 심지어 이러한 사실에 영화적 상상력을 보태 젤리로 보이는 미지의 물질이 괴물로 변해 사람들을 공격한다는 내용의 더 블롭이라는 호러 영화가 제작되기도 하는데,
How come I've never heard of this before? What on earth is this thing?
Yeah, I'm dying to find out as well.
하지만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궁금해한 것은 바로 그 물질의 정체였다. 그러자 이를 두고 갖가지 추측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Doesn't it look like frog spawn? Or something that's been vomited up by birds or animals?
일각에서는 모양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개구리나 두꺼비 같은 양서류의 알이라거나 동물의 분비물 혹은 토사물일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된다.
Hmm, no, it looks like fr- uh, nostoc. Uh, it swells up when it absorbs water. I've seen it myself.
또 다른 일각에서는 비가 와 물을 흡수하면 젤리처럼 굳어지는 식물성 플랑크톤의 일종인 구슬말이라고 주장하기도 하는데, 이렇듯 논란이 계속되자 이천구 년 세계 최대의 과학단체 중 하나인 내셔널 지오그래픽 협회에서 조사에 착수했고 얼마 후 그 결과를 발표한다.
We carried out D N A tests of the samples to identify the mysterious substance.
디엔에이 검사는 동식물마다 다른 고유의 염기서열을 분석해 그 종을 알아내는 것으로 물질의 정체를 알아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
However, we couldn't find any D N A from plants or animals in them. We therefore believe that this is an entirely new material that has not existed before.
놀랍게도 그 안에서 어떠한 디엔에이도 찾을 수 없었으며 이뿐 아니라 다른 정밀 검사들도 실시했지만 유의미한 정보를 얻을 수 없었다고 밝힌다. 즉, 이것은 지금껏 지구상에서 발견되지 않았던 미지의 물질로 추정된다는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Surely there are some leads I could follow. Wait a minute. Now that I think about it, they do have some things in common.
미국 위클리 월드 뉴스의 편집장 닐 맥기네스가 이 알 수 없는 물질에 대한 기사를 준비하던 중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낸다.
All of them were discovered after meteors or comets landed in the region.
바로 이 물질이 발견되기 전 그곳에 운석이나 혜성이 떨어진 적이 있다는 공통점을 찾아낸 것이다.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 미국 필라델피아에서는 경찰이 이 물질을 발견하기 바로 전날 그곳에 운석이 떨어졌고, 역시 이 물질이 발견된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 텍사스에서는 전날 밤 페르세우스 자리에 유성군이 떨어진 바 있으며, 천구백구십육 년 호주 캠프턴, 이천구 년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등에서도 그 전에 운석이나 유성이 떨어졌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 이에 닐 맥기네스는 이 놀라운 사실을 기사로 알렸고, 이 수수께끼의 물질은 다시금 화제에 오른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것이 운석 혹은 혜성이 떨어진 뒤 발견됐다는 점에서 스타젤리라고 부르게 되는데,
What if it's not a meteoritic substance, but an evidence of extraterrestrial life?
그러자 또 다른 일각에서는 스타젤리가 운석이나 혜성이 지구에 떨어질 때 함께 지구에 도착한 외계 생명체의 흔적일 수 있다고까지 주장하는데, 그들은 그 근거로 천구백칠십구 년 스타젤리가 발견되었을 때의 일을 들었다. 미국 텍사스의 자신의 집 정원에서 스타젤리를 발견한 시빌 크리스티앙은 즉시 이 사실을 경찰에 알리는데, 바로 그날 뜻밖에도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찾아와 샘플을 채취해갔고,
Been ages since they came and took a look. Wonder why I haven't heard anything.
이상하게도 그 후 그녀를 비롯해 이 소식을 접한 언론들이 이와 관련해 수없이 질문을 던졌지만 나사 측은 어떠한 답변도 내놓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들은 그 이유가 스타젤리를 통해서 비밀스러운 사실을 알아냈기 때문이며 그 비밀이 바로 스타젤리가 외계인이 남긴 흔적이 맞다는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Proof of extraterrestrial life. He's certainly got a vivid imagination, doesn't he?
Totally. I guess he believes what he wants to believe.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계인을 믿는 신봉자들의 지나친 상상력일 뿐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 러시아 첼랴빈스크에서 거대한 운석이 떨어진 후 다량의 스타젤리가 발견되는 일이 또 발생한다. 하지만 그 후 러시아 정부가 극비리에 학자와 요원을 파견해 단독으로 스타젤리를 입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스타젤리의 외계와 관련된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을 거라는 의혹이 또다시 불거졌고 그 정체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진행 중에 있다.
운석이나 혜성이 떨어진 뒤 발견되는 수수께끼의 물질 스타젤리. 이천십일 년 이후 매 스타젤리가 발견되는 등 유독 최근 들어 스타젤리가 자주 목격되고 있는데, 일각의 주장대로 스타젤리는 정말 외계 생명체의 흔적인 것일까? 아직까지도 그 정체는 밝혀지지 않고 있다.